안녕하세요. 민들레 영토 18기 친구들 HakRyeol 선생님입니다. 오늘은 5단원 3차시 국어가 124쪽부터 129쪽을 공부하고자 합니다. 공부를 시작하기 전 교과서를 함께 펴서 공부하면 더욱 좋을 겁니다. 교과서가 없는 친구는 잠시 동영상을 멈추고 책을 준비한 후 함께 보도록 하죠. 교과서 모두 꺼냈나요? 오늘은 광고를 보고 신뢰성을 평가하는 방법을 알아보고자 합니다. 광고의 신뢰성이란 무엇일까요? 바로 광고의 믿을 만한 정도를 신뢰성이라고 합니다. 우리는 광고를 보면서 이 광고의 내용이 정말 믿을 만한지 평가하기 위한 방법을 알아보고자 합니다. 오늘 주로 살펴볼 광고는 TV 상업 광고입니다. 상업 광고는 상품을 판매할 것을 목적으로 기업에서 제작하기 때문에 우리가 신뢰성 평가할 때 좋은 재료가 됩니다. 자, 그럼 124쪽부터 125쪽까지 광고 한번 볼까요? 어떤 광고입니까? 예, 맞습니다. 쓱쓱 연필 회사에서 만든 쓱쓱 연필 광고입니다. 왜 이 광고를 만들었고 무엇을 전하고자 하는 걸까요? 예, 소비자가 쓱쓱 연필을 선택하도록 하고 있습니다. 이처럼 광고에서 전하고자 하는 것을 광고의 의도 또는 주제라고도 합니다. 신뢰성을 평가할 때는 기준이 몇 가지 있습니다. 이 광고에서 한번 살펴보죠. 자, 이 광고 정말 믿을 만한지 한번 내용 한번 볼까요? 좀 눈에 거슬리는 게 있네요. 확대해서 좀 보여드릴게요. 예쁜 글씨가 술술 써지는 연필이라고 합니다. 글쎄요, 글씨가 술술 써지는 건 이해가 되는데 예쁜이란 말이 좀 거슬리네요. 연필이 좋으면 글씨가 예뻐질까요? 쓰는 사람이 잘 써야 될 것 같은데 좀 과장된 것 같죠?
그 옆에 것도 조금 뭔가 이상한 게 있어요. 절대로 부러지지 않는 연필심. 여러분, 연필심 안 부러지는 거 봤나요? 부러지지 않는 연필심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을 겁니다. 부러지지 않는다는 것은 닳지도 않는다는 거니까 써지지도 않겠죠. 결국 이 부분도 과장이 되었다고 볼 수 있겠네요. 자, 둘째는 이런 것도 있어요. 광고에는 드러나지 않지만 숨기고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. 감추고 있는 것이 있다는 거죠. 이 내용 한번 볼게요. 참 좋은 사람들이 만듭니다. 매달 직원 모두가 나무 심는 날 지정. 아름다운 자연을 살리는 연필. 아마 이 내용은 직원들이 나무 심는 날을 지정하기 때문에 이 회사는 환경을 아끼는 회사라는 걸 보여주고 싶었던 거죠. 하지만 여기 숨겨져 있는 게 있습니다. 감추고 있는 게 있어요. 무엇이냐면 연필은 나무를 베어야만 만들 수 있다는 거죠. 결국 이 기업은 환경을 어쩌면 지키지 못하는, 파괴하는 기업일 수도 있습니다. 자, 어때요? 감추어진 비밀도 한번 찾아봤고요. 이처럼 우리가 광고의 신뢰성을 평가할 때 어떤 방법으로 평가하면 좋은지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. 129쪽입니다. 우선 광고의 의도를 파악해야 됩니다. 이 광고는 어떤 목적으로 만들어졌는지, 어떤 주제를 담고 있는지를 찾아봐야겠죠. 그 다음에는 광고에서 과장된 내용이 없는지를 찾아봐야 돼요. 과장된 내용이 있는지 찾아봐야 돼요. 과장된 내용을 곧이곧대로 믿으면 안 되겠죠. 또한 광고에서 감추고 있는 내용이 있는지 찾아보는 것도 필요합니다. 상업 광고 내용 중에는 실제와 다른 것도 종종 있습니다. 현명한 소비자라면 광고의 신뢰성을 판단하여 신중하게 상품을 선택해야 할 것입니다. 이상 수업을 마칠게요. 내일 교실에서 만나는 실제 수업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직접 광고를 보고 신뢰성을 찾아보면서 직접 신뢰성을 평가하는 방법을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좋은 저녁 되세요.